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1.1 공식 방송을 기다리다가 무려 기술적인 문제로 방송이 터져서 중국 방송을 보고 정보를 가져와 봤습니다. 유튜브를 하는 입장에서 대체 무슨 기술적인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죠. 왜냐면 이게 어차피 녹화 영상을 올리는 거라서 기술적인 문제가 저는 감이 아예 안 오거든요. 뭐 어쨌든 그렇다고 하니까 또 언제 올라올지 계약이 없기 때문에 뭐 일단은 대충 정보만 확인하시고 나중에 또 공식 방송 올라오면 이 정보랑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전반기 픽업은 은낭 확정이 된 것 같고 후반기는 나찰로 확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성 라인업은 은낭이랑은 다낭, 아스타, 서벌. 솔직히 별로 라인업이 안 좋고, 그리고 또 신캐릭이나 어공이 나찰에 붙어 있습니다. 이것도 또 의도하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얘가 성능이 좀 좋아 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찰 픽업할 겸 어공도 꽤 먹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은낭이 뭔가 사성 픽업이 안 좋고 나찰은 어공 때문에 쓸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1.1 업데이트에서 어공을 뽑지 못했다고 해도 1.2 업데이트 때 배포로 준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캐릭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베타 끝나고 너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성능 평가는 나중에 하면 될 것 같고, 은낭과 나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물론 개인적으로 나찰 같은 경우는 힐러기 때문에 반드시 뽑아야겠지만 은낭 역시 매우 좋은 캐릭이므로 아마도 이때 좀 픽업이 좀 빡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1.1 업데이트 때 열리는 이벤트를 보도록 하죠. 먼저 은낭 이벤트가 열리는데 여기는 보상으로 은낭이 쓸 수 있는 사성 광추를 뿌린다고 하는데 기간이 열리자마자 한 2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빠르게 돌아가지고 은낭 광추를 먹으면 좋겠죠. 제가 알기로는 이걸 풀강할 수 있는 만큼 준다고 하던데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반드시 참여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다음은 또 6월 28일부터 열리는 이벤트인데 뭔지 모르겠지만 보상 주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7월 10일부터 고치 2배 이벤트를 한다는데 뭐 이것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 지금부터는 너무 멀기 때문에 나중에 기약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또 다른 이벤트, 이건 6월 19일부터인 것 같은데 사실 보상이 좋아 보이진 않지만 뭐 준다니까 받아 먹어야겠죠. 또 그리고 동행 임무라고 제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캐릭터랑 같이 뭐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열린다고 하니까 재밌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10뽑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 보고 사람들이 막 너무 좋아하길래 아니 이 게임이 얼마나 짜면 10뽑에 이렇게 사람들이 다 감동을 받았는지 좀 그런 생각이 들던데 어쨌든 뭐 공짜로 주는 거니까 좋다고 할 수 있겠죠. 또 그리고 redeem code를, 이거는 지금 한국 서버에서는 안 됩니다. 안 되는 건데 이걸 가져온 이유는 이걸 3개 뿌렸어요. 그래서 총 300 성옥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도 방송에서 아마 뿌릴 거니까 이거는 뭐 redeem code야. 정보가 많이 널려 있으니까 금세 먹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대충 1.1 업데이트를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또 중국어다 보니까 제가 제대로 이해 못한 부분도 있을 거라서 놓친 것도 있을 겁니다. 다만 뭐 중요한 거는 왜 이게 방송 펑크가 났냐 이겁니다. 이 정도를 뭔가 이렇게 미안함을 느낀다면 사료를 뿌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다시 한번 언급하자면 대체 유튜브에 녹화된 영상을 올리는데 어떠한 기술적 문제가 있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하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또 그리고 안 좋은 소식으로는 1.1 업데이트에 스토리가 없다는 썰이 돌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다들 그렇게 말하니까 좀 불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게 벌써부터 스토리를 유기하기에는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게임인데 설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있을 거다라는 믿음이 있지만 뭐 이것도 방송 나와보고 제대로 된 소식이 나와봐야 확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뭔가 좀 첫 번째 업데이트 소식부터 너무 이렇게 삐걱거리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믿고 있습니다. 잘 해나갈 거라고. 그래서 일단은 뭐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정식 업데이트 공지가 올라오면 확인하시고 제대로 된 정보를 얻으시고 이거는 그냥 한 귀로 흘려 들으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